잡으시고 누워서 발을 X자로 복부에다가 갖다 대요. 손은 엄지손가락 붙여서 이거 훅으로 해서 아킬레스건을 펴줘요. 자, 다리 올려서 여기다 복부에다 갖다 대요. 이렇게 올리고 얼굴 앞에 있는 다리 있죠, 이렇게 얼굴 앞쪽에 있는 다리, 엉덩이가 땅에 떨어지면서 손 놓고 회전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제자리 딱 오면 돼요. 이 식으로. 자, 다시 위로 올라와가지고, 자, 아킬레스건을 잡고 다리를 반대로 꼬아서 올려요. 자, 이제 오른발이 얼굴 앞에 있어요. 그러면 오른쪽 엉덩이가 땅에 떨어지면서 회전하면 돼요. 그래서 다시 제자리에 오면 돼요. 잡고 발 오른쪽, 그 다음 얼굴 앞에 있는 다리, 엉덩이가 땅에 떨어지게 손 놓고 회전. 그래서 발바닥으로 골반 살짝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자, 품에다가 이제 상대방 뒷무릎에다가 발등을 댈 거예요. 똑같이 올리고 이렇게 걸어 잡으세요. 난 발등을 여기 뒷무릎에 갖다 대세요. 다리 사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갖다 내. 한 다리 빼, 빼고 다리를 걸고 있는 엉덩이가 땅에 떨어지게 하면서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일어나서 다리를 끌어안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손 베이스 잡아주시고, 다시 잡아주고 발등 놓고, 자, 하나 빼요. 이제 반대쪽 다리 빼서 발 걸고 있는 엉덩이가 땅에 떨어지게 이렇게 굴려서 일어나면 돼요. 그 다음에 손 베이스, 발 끌어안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잡고 걸고 발등 딱 걸고 한 다리 빼고 일어나서 끌어. 다시 발등 걸고 발 빼서 일어나면서 다리 떨어뜨리고 끌어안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마주보죠. 한 무릎 꿇고 한 무릎 세우시면 돼요. 한 무릎 꿇고 한 무릎 세우시면 돼요. 자, 이 다리로 이 다리에다 걸 거예요. 이 안쪽에 있는 다리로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그다음 이 다리, 이 손으로 발목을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오른쪽 어깨로 누우면서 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laughs> 다리 안으로. 예, 오른쪽 어깨 누우면서 굴르면 돼요. 이렇게. 방금 했던 것처럼 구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깨 대고 등 어깨가 닿게, 뒤통수 말고 등 어깨 견갑골이 닿게 하면 돼요. 날개뼈가. 그리고 왼손으로 이 허벅지 안쪽을 잡으세요.
이렇게. 왼무릎을 가랭이 안에 넣는데 오른발로 이렇게 들어 올려요. 살짝 들어 올려요. 이렇게. 살짝 들고 왼무릎 넣으면 회전이 돼요. 이렇게 회전. 되네. 그리고 오른발을 안으로 들어가서 왼발이 똑같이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이렇게 거시면 돼요. 이렇게 걸고 양쪽 무릎을 벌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벌려요. 벌리고 왼손으로 팬츠를 잡아요. 팬츠. 다음 이 엉덩이 지금 세워져 있는 다리 엉덩이를 복부에다 갖다 대요. 당겨. 그 다음 양쪽 다리로 그 다리를 들어 올려서 밀면 돼요. 들어 올린 다음 밀어주면 돼요. 그래서 안전벨트를 잡고 다리 훅을 다 넣으면 돼요. 이렇게. 발등 이렇게 발등 훅 걸고 이 손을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오른쪽 어깨 대고 누우면서 머리를 회전시키면서 안으로 집어넣어요. 그 왼손은 반대쪽 다리 허벅지 안쪽 이렇게 걸어요. 걸고 오른발로 살짝 들어 올리면 들어 올려서 왼쪽 무릎을 오른발 안쪽에 집어넣어요. 이렇게 같이 넣어요. 넣고 나서 이제 오른발을 왼발이랑 나란히 똑같이 이렇게 다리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발등 걸고 이제 무릎을 벌려. 이렇게 무릎 벌리고 세워져 있는 다리 엉덩이가 내 복부에 떨어질 수 있게 왼손으로 팬츠를 잡아서 당겨요. 이렇게 당겨. 당기고 난 다음 양쪽 다리로 상대방 다리 들어 올리고 밀어요. 아래로. 엉덩 맞을 때까지. 그리고 안전벨트 그립 이렇게 잡고 양쪽 훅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걸고 이제 누워서 하지 말고 이렇게 앉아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회전이 되게. 자, 이번에는 왼발로 바깥에 있는 다리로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반대로. 이거 방금 이렇게 했죠? 이렇게 반대로 거시고. 자, 왼쪽 팔꿈치 짚고 팔꿈치를 이렇게 짚어요. 이렇게 이렇게 짚고 손으로 팬츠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벨트나 아니면 바지 잡으시면 돼요. 바지 안쪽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팬츠 잡으 이렇게 잡자마자 손 짚고 이쪽으로 엉덩이가 이쪽으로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오른발을 안으로 넣어요. 그 다음 당겨. 자, 들어 올린 다음 밀어내고 똑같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바깥쪽으로 가서. 자, 이게 발 걸어주고 왼발 걸었으면 왼손을 잡는 거예요. 그 다음 팔꿈치를 베이스 잡아요. 팔꿈치 베이스로 이렇게. 자, 이쪽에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베이스 잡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발 잡고 팔꿈치 베이스. 손으로 그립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여기 매달리고 있으면 돼요. 그 다음 여기서 이 발 짚고 왼쪽 팔꿈치 쪽으로 이동해요. 엉덩이가, 왼쪽 엉덩이가.
이렇게 이동하고 이 다리를 안으로 넣고 이제 왼발이, 왼발이 반대쪽 다리로 여기가 이쪽으로 가요. 그 다음 상대방 엉덩이를 나한테 안 쳐. 그 다음 마찰력 어깨 들어 올리고 밀어. 그 다음 안전벨트 잡아주시면 돼요. 마찰력이 생기면 밀 때 많이 걸릴 거예요. 힘들고 밀 때. 자, 잡으세요. 이쪽으로. 여기서 엉덩이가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고 잡으세요. 그 다음 팔꿈치 베이스 이렇게. 그 다음 손 놓고 이쪽으로 오른발 찍고 엉덩이 베이스. 그 다음 발 놓고, 그 다음 왼발이, 왼발이 같은 다리에 있는 게 아니라 왼발은 반대쪽 다리로 이렇게 벌려요. 아, 안 쳐. 들어 올리고 밀어주고 안전벨트 그립 잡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놓고 팔꿈치 베이스 손. 나 왼손 놓고 왼손을 놓고 팔꿈치로 포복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포복, 포복해. 그다음 발 놓고 발등을 딱 놓고 무릎 쪼그려서 왼발이 반대쪽 허벅지로 이렇게 가서 엉덩이 나한테 당기면서 안 치고 들어 올려요. 안 치고 들어 올리고 밀어. 나 잡아주고 발 훅. <laughs> 자, 시작! 자, 이렇게 잡으시고 똑같이 잡으세요. 자, 멱살을 잡아서 오른쪽으로 확 당겨요. 확 당기면 이분이 손을 짚었다가 다시 일어날 거예요. 다시 일어날 때 왼쪽으로 굴려요. 이렇게 굴리면 또 반대쪽으로 손을 짚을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발 무릎을 골반에 대고 발등은 반대쪽 골반에 대요. 그래서 정강이가 배를 막으면 돼요. 자, 어깨가, 어깨가 보세요. 어깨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발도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 다음 왼발로 꼬집어. 이 다리 이렇게 꼬집어. 꼬집고 오른손 놓고 뒷덜미 잡는다 생각해요. 뒷덜미 이렇게. 그 다음 왼손으로 이, 이 다리 뒷무릎에 손바닥을 대요. 왼손 뒷무릎 손바닥 대고 양쪽 다리가 땅에 닿을 때까지 던져. 이렇게 던지시면 돼요. 던지고 나서 무릎을 세워야 돼. 이렇게 세워야 돼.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면 안 돼. 이렇게 무릎을 세워야 돼. 이렇게. 세우고 나서 오른발이 가랭이 안에 들어가서 오금에다 갖다 댈 건데, 지금 보세요. 이게 오므리고 있으면 다리가 안 들어가. 이렇게 왼발을 살짝 눌러서 밀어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밀고 오른발 더. 그다음 뒤꿈치로 딱 받쳐놓고 왼발로 발등을 당겨서 오른쪽 훅을 넣어요. 그다음 그대로 오른쪽 팔꿈치 세우면서 던져. 이렇게 던지면서 일어나시면 돼요. 그다음 왼손 놓고 팔꿈치 쪽으로 호복. 이렇게. 그다음 왼발 안전벨트 훅 이렇게 되시면 돼요.
지금 앞에 있던 거를 복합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인버티드로 들어간 거랑 똑같이 인버티드 하시면 돼요. 인버티드 하시고 백 컨트롤. 자, 이발 이렇게 더 이렇게 넣고 멱살을 잡아 당기면서 이걸로 확 밀면 앞으로 체중이 쏠려요. 쏠린 후에 다시 일어나는, 일어나는 타이밍 같이 반대쪽으로 굴려주면 돼요. 그래서 손은 안 잡고 있어서 이 손 짚었다가 이 손 짚을 거 그럴 거예요. 그래. 하나, 둘, 이렇게 될 거예요. 그다음 어깨가 엉덩이로 들어가면서 정강이로 배를 막아요. 이렇게. 자, 오른손 놓고 뒷덜미 이렇게. 멱살에서 뒷덜미. 자, 왼손 놓고 반대쪽 다리 뒷무릎 그립 잡고 왼발 꼬집어서 발바닥을 땅에 대면서 무릎을 세워요. 무릎 세우고, 네, 오른발이 이 다리 뒤꿈치를 이렇게 딱 걸어놔요. 이렇게. 걸고 왼발 빼. 발등을 당기면서 오른발 발등을 왼발 사이로 이 사이로 집어넣어요. 오른발 발등을. 그래서 훅을 딱 걸어요. 훅 걸고 여기 잡고 있던 손 골반으로 이동해요. 이 손이 골반. 그리고 양쪽 다리를 멀리 던지면서 오른쪽 팔꿈치 펴요. 그리고 잇몸을 펴고 이렇게. 그 다음 뒷덜미 다시 그립 바꿔 잡고 골반으로 이동. 그 다음 호복으로 갈 거예요. 왼발 짚고 호복으로 올라간 다음 훅 넣고 안전벨트 잡으시면 돼요. 좀 어렵죠? <laughs> 발을 넣고 멱살 잡고 멱살 잡은 쪽 다리로 발을 멀리 보내면서 당겨요. 일어날 타이밍에 반대로 굴려. 나 어깨가 쑥 들어가면서 발등을 갖다 대요. 정강이를. 자, 오른손 놓고 뒷덜미, 왼손 놓고 뒷무릎. 그다음 다리를 조인 상태에서 이걸로 꼬집어. 이렇게 이렇게 꼬집은 상태에서 발등을 땅에, 발바닥에 땅에 닿을 때까지 굴려. 그리고 무릎을 세워. 이렇게 무릎을 세워요. 세우고 나서 오른발이 뒤꿈치로 상대방 뒷무릎을 눌러줘요. 이렇게 눌러주고 왼발로 발등 캐치하면서 왼발 사이로 오른발 발등 넣어요. 이렇게. 그래서 트위스트 훅을 넣으시면 돼요. 넣고 앞으로 던져주면서 일어나. 던져주고 골반 오른손 뒷덜미 캐치. 나 왼발 짚으면서 호복으로 올라가세요. 올라가고 훅 넣고 안전벨트 두 개 잡으시면 돼요. 한번 더 할게요. 자, 발등 거시고 하나, 둘, 이거 한번 자, 시작!